이게 이제 전기가 이제 열이 나오는 열판인데 이렇게 이제 돌려서 이제 어느 정도 붙었어요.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우리 벽돌 양생하듯이 며칠 내비두면 얘가 이제 굳어요.
네.
잘 완전히.
네.
지금은 겉에는 딱딱한데 안에는 아직도 계속 굳고 있는 거예요. 이게 curing time이라 그래서 보통 일주일을 보는데 싹 깎아내고 이제 기계에 넣고 작업을 싹 해서 깔끔하게 만들 거예요.
네. 음,
새 것처럼. 이게 100% 완전히 붙었다고 치면 지금은 한 85% 정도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네.
요만큼이 굳어가는 거죠. 이 며칠이 이제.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작업을 하면 알아서 structure를 내서 엣지 튜닝해서 왁스를 해놓은 상태예요.
음, 네.
선생님 스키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제 거랑 똑같네?
네, 이렇게 만들 거예요.
똑같은 모델이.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죠?
네네, 네.
전반적인 작업 과정이. 네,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얘도 이제 제가 바인딩을 뜯고 뭐 작업을 다 해서 다시 조립을 하고.
음,
지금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왁스도 원래는 올해부터 불소 왁스를 사용하지 못하게 규제가 되기로 했었는데 기존에 생산된 재고가 너무 많아서 1년 유예가 됐어요.
음,
그래서 올 시즌은 이제 불소 왁스 사용을 하는데 내년 시즌부터는 불소 왁스 사용을 하지 못했어요. 그게 환경에 문제를 끼친다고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지금 다 그렇게 되어가는 상황인 거예요.
음, 음, 음.
망가질 때까지 타시고 버리고 또 새 걸 사시고 그래야 이 선순환이 됩니다.
그죠. 바꾸고, 아니면 뭐, 모글 스키도 좀 터지는 경향이 있어요?
많아요. 모굴 스키는 엄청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잘 부러지기도 하고 모굴 스키도 잘 부러져요.
아, 아.
실제로 저도 뭐 하나 부러뜨려 보고 모굴 스키에는 그런 게 들어가면 안 돼요.
보통은 요즘 티타늄이나 이런 게 들어가서, 그러니까요.
들어가면 100% 휘기 때문에. 그래서 회전 스키 같은 거, 이거는 올라운드잖아요.
네. 네네.
올라운드 모델인데 잘 타는 사람들은 모굴을 회전 스키를 가지고 가도 돼요. 왜냐하면 bank turn이라 해서 넓게 타는 턴을 타니까 스키에 무리가 덜 가는데 잘 못하면 맨날 꼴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스키가 금방금방 휘어요.
음, 음,
그래서 모굴 스키로 모굴 타시는 걸 권장을 하고 회전 스키로 가급적이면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들어가면 거진 스키가 휘어요. 상판에 티타늄이 있는 것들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냥 딱 그런 사면에서만 회전하고 딱 그런.
100%. 네, 그렇죠. 예. 그 용도로만 사용하게 되어 있고 외국에서는 가능해요. 외국은 눈이 부드러우니까.
아, 예, 맞아요.
우리나라는 눈이 워낙에 딱딱하고 서면 자체도 딱딱하고 그래서 스키가 많이 망가져요.
거의 어른,
다른 어느 나라 소비자들보다.
음, 음. 같은 모글이라도 이게 소프트하고 이거 어린애처럼
그렇죠. 예. 타는 방식도 많이 달라져요. 네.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